배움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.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에 우리는 계속 배우고 익혀야 할 때에 서 있습니다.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진짜 성장이 시작됩니다. 이 시기에는 스승을 찾아야 합니다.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 경험 많은 사람에게 배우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. 그들의 지도와 충고를 겸허히 받아들일 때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조급함을 버려야 합니다. 지금은 속도를 내기보다 기초를 다지고 방향을 바로잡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미숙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꾸준히 단단해져야 합니다. 지금의 무지 속에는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. 답답하고 막막해 보여도 이 시기는 잠재력이 서서히 깨어나는 과정입니다. 어리석음조차 새로운 깨달음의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. 이 시간은 미완의 나를 다듬는 시기이자 배움을 통해 더 큰 자신으로 성장해가는 여정입니다.